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으로 하늘이 흐려지고 있는데요. 저녁 한때 경기 북부로 5mm 미만의 비가, 수도권에도 산발적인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이번 주말 대체로 구름 많거나 흐리겠고요. 내일은 오전 한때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로 5mm 내외의 비가 오겠고요. 그 밖에 중부지방은 산발적인 약한 비가 내릴 때가 있겠습니다. 강원 내륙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이후 휴일인 일요일에는 강원과 경북 동해안으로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 동안 날은 계속해 덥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25도에서 26도 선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일교차가 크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에는 서늘하지만 낮에는 서울이 26도, 대전 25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동해안은 낮 동안 속초 18도, 강릉은 20도 선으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기온 광주 25도, 대구 27도까지 올라 덥겠고요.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전해상의 하늘 구름 많겠고요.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는 구름 많은 가운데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